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해장에 가장 좋은 콩나물 냉국, 여름용 콩나물 냉국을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 어, 콩나물 냉국은요, 일단 깨끗한 콩나물을 식초에 한 삼십 분 정도 담궈서 깨끗하게 씻어서 어, 머리와 발은 그대로 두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만든 냉채, 콩나물 냉채와는 다르게 머리와 발을 다 그대로 두었고요. 어, 모자만 벗겨 두었고, 지금 이제 여기 삶아야 되는데요. 콩나물을 삶을 때는 요 다시마를 두세 장 넣은 물에 콩나물을 뚜껑을 열고, 어, 아삭한 식감이, 어, 없어지지 않도록 삶겠습니다. 여기엔 죽염을, 음, 오늘 죽염을 좀 넣어 두었고요. 자, 죽염을 넣은 물에 다시마 물에 콩나물을 넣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삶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뚜껑을 열고, 어, 적당히 삶으시면 더 아삭아삭하다고 합니다. 다시마 물을 일단 저희는 차갑게 페트병에 다시마를 우린 물에다가, 어, 또 다시마 두세 장을 더 넣었습니다. 네, 다시마는 아시겠지만 피부의 온도를 조절하고 아토피나 또, 어, 그 여성 남성 기관에, 네, 배설기관이나 뭐 그런 데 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 좋다고 말씀드렸지요. 예. 그리고 이 심장질환에, 여름에 심장질환에 좋은 콩나물도 깨끗하게 씻으셔서, 네, 이렇게 냉국으로, 예, 뜨거운 콩나물 해장국하고는 또 좀 다른 식감에 상당히, 어, 어찌 보면 매력적인 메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삶아지고 있는 동안에, 어, 지금 다른 재료들을 살펴보면요. 마늘 다진 거 조금요. 그다음에 파 다진 거, 그다음에 부추, 그다음에, 어, 청고추, 홍고추는요 너무 매우면 안 되니까 파프리카로 대신하였습니다. 자, 청고추나 부추도 여름철 야채라서 엄청 지금 막 시들시들한데요. 물에 한번 씻었습니다. 네, 요 고추 씨 부분이 좀 까맣게 좀 되어가는 게 여름이라 그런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이렇게 삶, 삶아서, 어, 얼음물에 한번 찬물 샤워를 하는데요. 어, 지금 이 콩나물을 삶은 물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버리시면 안 되고요. 음, 콩나물 삶은 물을 식혀서 지금 육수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네.
콩나물 지난 시간에 빈혈 예방과 식이섬유, 그 다음에 어, 그 신장, 심장병 예방도 좋고, 어, 그 다음에 또 뭐 있나요? 음, 뭐 여러 가지 칼슘, 뭐, 뭐 비타민 엄청 많았죠, 여러분. 네, 뭐 죽염, 어, 콩나물 냉채 시간에, 네, 죽콩냉 시간에 저희가, 어, 알려드렸고요. 오늘은 좀, 어, 시원하니, 어, 콩나물 국 형식인데 식혀서, 어, 냉국 형식으로 한번, 어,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지금, 어, 콩나물의 좋은 성분과 다시마물의 좋은 성분과 그다음에 죽염이 있기 때문에요. 이 물은 버리시면 안 되고요. 물은 그대로 두시고, 네, 지금 콩나물이 삶아지는 대로, 어, 얼음 샤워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도 뭐 나는 콩나물이 그냥 아삭아삭한 것도 별로고 뭐 질기지만 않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요, 네, 그렇게, 어, 적당히 시간을 잘 맞추셔서, 네, 이제 항상 여기에 불을 보고 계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어, 적당히 삶으셔서 씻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제대로 잘 익혀졌는지, 네, 한번 식감을 한번 찬물에 씻어서, 어, 보겠습니다. 색깔은 약간 밑에 부분이 투명하니 삶아지는 것 같은데요. 네, 어, 야채는 사실 너무 이렇게 만지는 건 그렇지만 일단 죽염이 들어가서 풋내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네, 질기지도 않고 엄청 아삭아삭한 식감이, 네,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삶아진 콩나물을, 어, 여기에 채반에 옮겨 담아서, 왜냐하면 이 국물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국물은 버리시면 좋은 소, 나중에 이 냉국 육수가 이 국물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렇게 콩나물만 건져내시고 다시마하고 콩나물만 건져내시고 이제 식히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 다시마하고 콩나물을 다 건져내겠습니다.
콩나물 냉국 이런 메뉴는 글쎄요, 어떤 식당이나 레스토랑에 어, 잘 뭐 특별한 메뉴를 신경 써서 만든다기보다는 그냥 사이드 메뉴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면 정성 들여서 만드시면 상당히 건강에 좋은 메뉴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짜잔. 어, 지금 콩나물이 삶아졌는데 이것을 얼음을 넣고요, 씻어 보겠습니다. 좀 차갑게 식혀야 되기 때문에 찬물에 찬물 샤워를 시키겠습니다. 장갑을 끼시고요. 어, 모든 나물들은 이렇게 손이 많이 가면은 좀 별로 좋지 않지요. 그래서 그냥 시원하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얼음과 함께 잘 씻혀진 콩나물을 어, 살짝 묻혀서 어, 식혀놓은 콩나물 육수에 같이 어, 지금 합성을 시키겠는데요. 자, 이렇게 물기를 빼고 있는 동안에 이렇게 큰 보울에다가, 네, 큰 보울 보이시죠? 네, 지금 이 콩나물 육수하고 어, 육수물을 이렇게 따로 담아서 아까 그 콩나물 삶으신 물 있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얼음을 넣어서 어, 냉장고에다 식히겠습니다.
냉장고에다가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냉동고에 넣겠습니다. 자, 큰 볼에 아까 준비한, 어, 가진 양념과 야채들을, 양념과 야채들 보이시지요? 네. 여기에다가 자, 인산 선생님이 여름에도 체온을, 어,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어, 그 뜸을, 뭐 직구를 너무 뜬다거나 화덕에 오르게 덥게 살아라 그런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아까 삶아 놓은 콩나물에다가 음, 갖은 양념을 아까 지금 마늘 넣으셨죠? 마늘, 그다음에 파, 네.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고명으로 얹을 거고요. 세 가지는 고명으로 얹을 거고, 매실 청좀 넣으시고요. 설탕 대신에 네, 속도 다스려야 되지요. 그다음에 물죽염 좀 넣겠습니다. 네, 물죽염이 구해거든요. 좀 넣으시고, 그다음에 네, 들기름 조금 넣으시고요. 네, 깨소금 조금 넣겠습니다. 네, 깨소금 조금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간장으로 간을 하면 국이니까 검어지지요. 그래서 하얗게, 어, 또 맛깔나게, 어, 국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어, 죽염이나 물죽염을 사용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에 간을 조금 보시는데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냉국도 국이기 때문에 음, 너무 싱거워지면 또 맛이 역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물 간은 국물 간대로 넣고, 네, 땀을 흘리기 때문에 알칼리 죽염 좀 넣고요. 이거는 그냥 시즈닝이니까요, 여러분. 그죠? 조물조물 나물 무치듯이 무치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청양고추, 그다음 부추, 부추나 청양고추도 네, 시즈닝. 아무 간이, 맛있는 간이 배이면 더 맛있는 냉국이 되겠지요. 자, 여기에다가 빨간 파프리카. 매운 거 못 잡수시는 분들은 홍고추, 청고추 대신, 어, 뭐 빨간 파프리카, 파란 파프리카, 노란 파프리카 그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까 물죽염하고 알칼리 죽염을 같이 넣은 게 훨씬, 네, 맛깔나는데요. 또 거기다가 매실청을 넣어서 설탕 대용을 하니까 훨씬, 음, 맛이 식감도 아삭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국물과 함께, 음, 합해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콩나물 삶은 물 있지 않습니까? 콩나물 삶은 물에 콩나물 삶은 물에 콩나물을 같이 합하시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한 반 정도만 합하시고요. 잡수실 때마다 이 콩나물과, 어, 국물은 따로 보관하셔서, 어, 잡수실 양만큼만 요렇게 만들어 드시면, 네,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잘 만들어졌는지, 네, 오늘 우리 먹방로가 잠깐 외출 중이셔서요. 제가 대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국물이 싱거워진 것 같아서 네, 죽염 시즈닝 조금 더 넣고요. 네, 정말 오늘 맛있는 음, 일품 요리이기도 하고 또 응용하면 어, 여러 가지 요리로 변신할 수 있는 어, 죽염 콩나물 냉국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죽염 콩나물 냉국으로 건강한 여름 나시고요. 어, 내일이면은 또 어, 복이지요. 네, 그래서 복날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